왔답니다, 왔대. <laughs> 지금 염전해변입니다, 염전해변. 염전해변 8시 정도. 지금 8시 정도 되는 시간인데, 요렇게 지금 건너편에서도 투망을 던지시고, 이쪽에서도 지금,
뭐 근데 뭐예요?
뭐 하나 잡으셨네요, 지금?
뭐가 온 거야?
숭어지 근데.
숭어가 어디 있어?
예, 그 위에 있잖아요.
와!
어, 숭어네.
왔다!
오, 크다, 커. 오, 대숭어 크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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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예.
아까 잡은 게 더 큰 것 같은데?
오, 크다. 눈 아- 아직 안 멀었네.
와. 눈, 눈 멀은 것도 잡았어요, 우리.
예.
눈 멀은 거 먹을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 다 먹을 수 있는 거죠.
우리 눈 멀은 것도 잡았어요.
예.
눈 먼 게 기름기가 차갑합니다.
아, 자기야 눈 먼 게 더 좋은 거래.
병든 게, 병든 게 아니고 겨울 되면 눈에 기름이 찹니다.
아, 자기야 눈 멀은 게 더 좋은 거래, 아까 잡은 거.
그, 뱉다 보면 기름이 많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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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, 자기야.
어.
자,
야 우리, 우리 숭어 하나 또 잡으셨네. 야, 크다. 어,
와, 근데 왜 피가 나와? 피가 나오는 건 뭐예요?
아, 아, 아가미 저쪽에 잡으면 피 나와요.
자동, 자동으로, 자동으로 피까, 자동으로 피까.
여기 아가미 쪽.
잠깐만.
와,
예, 손 대면은.
잠깐만.
예.
아니야, 도망가면 안 되니까.
통과를 갖고 와야 돼.
예.
이쪽, 아니.